캠퍼스를 누비는 이 남자, 연애를 글로 배운 남자죠. 스탑. 브라운 깔맞춤에 반쪽 셔츠 그리고 말아올린 바지. 환상적인 패션을 선보이는 이 남자, 히치입니다. 그에게 드디어 첫사랑이 나타나게 됩니다. 도서관 구석에서 스릴의 키스를 하려는 두 사람. 보셨다시피 연애 고자죠. 어느 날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부차하게 이유를 묻는 히치. 그냥 연애 초짜에게 질린 것인데 말이죠. 그리고 몇년뒤 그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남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여자에게 작업을 치는 방법 보시죠. Well, Excuse me. Lime wedges in the bottles, fine. Well, I don't work here. Just don't let it happen again. Uh, I knew you didn't work here. Uh yeah, huh. How else was I supposed to get you away from all those guys? Why would you want to do that? 하연 이토로, 말 할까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Listen to what she is saying and respond. 휘치는 첫사랑에게 받은 트라우마로 인해 지금은 연애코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같이 연애를 못하는 사람들을 코치해 주는 것이죠. 그리고 성공률 100%를 자랑하죠. 고객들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이렇게 직접 나서기도 하는데요. 댕댕이를 이용한 전략, 형님으로 모시고 싶습니다. No matter what, no matter when, no matter who. 네 형님 you can get it if you really want. 어느 날또한 명의 고객이 나타났는데요 덤벙거리고 칠친 맞은 이 남자 알버트입니다 여태껏 고객들 중 최고 난이도였죠 그 이유는 곧 보실 겁니다 존재요? 볼펜 줄 때만 알수 있는 그런 존재죠 알레그라 콜은 연예인입니다 회계사인 알버트의 회사의 v i p 고객이죠 고로 성공률이 매우 낮은 것입니다 진심으로 그녀를 짝사랑하는 알버트였죠 히치는 그 모습에 코치를 해주기로 합니다 실례합니다 <목소리> 그렇다고 무조건 코치해 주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불순한 태도로 접근하는 개자식들에게 창교육도 해주죠. 자, 이제 시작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100점, 100승, 그녀에 대해 모든 걸 조사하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리고 속옷에 첩보 영화에서나 볼 법한 장면인데요. 구치제까지 챙기는 섬세함 역시 히치 형님. 얘는 왜 이럴까요? Well, it looks like I'm still rich. 회의실에 들어선 알버트 혼자 오만 가지 상상을 해대는데 이때 들려오는 히치의 가르침. Daydreams are for private time. When you're in the room, be in the room. Concentrate, focus. Women respond when you respond to them. Bingo. Business plan and the samples look fantastic. 맥없이 승낙하는 알레그라 히치 형님 나와주시죠 주목받기를 yes, 시전합니다 야, 인정. 흥분한 나머지 너무 가버렸네요. 막심한 응. 후회를 하는 알버트, 지랄, 발광을 하는데요. 그때 찾아온 그녀. What's up? People don't usually talk to me like that. I really appreciate what you did in there. I was t h a t a stand up. 역시 히치 형님의 전략은 먹혔습니다. 그리곤. Let me give you my number. Do you have a pen? I don't think I have one. 알버트의 모습에 신뢰를 얻고 은원하고 싶어하죠. 문 닫는 마무리까지 역시 깔끔하네요. 큰 거늘하고 여유를 가지며 바에 들어선 히치. 그런데 호강가는 여자가 보이는데요. 그녀에게 작업을 걸기 위해 다가가는데 선수친 카사노바. I couldn't help but notice you look a lot like my next girlfriend. <laughs> 멘트가 참 식상합니다. You're fantastic eyes. 서 i s is Chef. I understand the courage it takes to t 이 여자 이런 일을 많이 겪어 봤는지 <laughs> 철벽수비를 시전하는데요. <laughs> I'm just not interested. 이때 등장한 히치 타이밍이 기가 막히네요. Sorry, I'm late h on e y I c o u l d n t g e t a cat. Nice to meet you, c h i p On The other hand, should that be your problem? 세밀한 분석으로 접근하는 히치 역시 곧. the gossip column at the store. I'm glad to have r a h Milas. i r a h m h 무전기 다른 남자들과는 달리 색다르게 접근하는 히치에게 사라는 그포 감을 갖게 되죠 그리고 만남을 제안하는데 수락하는 사라 문제가 생겼는데요 이것도 전략일까요 아닐까요 자연스러운스킨 u 히치의 헤드샷 e 데이트는 엉망 이 되버리고 거기다 머피의 법칙까지 발생하죠 하... 이젠 연애고자 알버트의 데이트로 가보시죠 첫번째 Zoyside. Say it in her ear like a secret. Too low says I just want to grab some ass. Tonight what the... what the... <coughs> no. yeah. is not about Allegra. A woman's best friend is to sign off on all big relationship decisions. I want you to meet my friend Maggie. Hey Maggie! <course> it's an absolute pleasure to be. I'm Maggie. <transactional Baldurra> I'm Maggie. <Turkish accent> <Achkaha> I am. You focus on one thing only. Maggie. Beautiful time, by the way. I mean this whole thing, it just works. <laughs> 그리고 파티엔 춤이 빠질 수가 없죠. 빌이 아주 넘쳐나는데요. 1 n ever do that again. 편 공간의 춤을 선보이는 히치. Okay. This is home. 알버트는 흥을 주체할 수 없어 몸이 가만히질 않습니다. 히치의 분노싸다고 Get out. 그렇게 큰 문제 없이 데이트를 끝냈다 싶었지만 파파라치에 의해 신문에 대문짝만 하게 실리게 되죠. 사랑은 파티 주최자를 찾아와 그날에 대해 알아보려 하는데. 네, 히치가 자신의 초대장을 알버트에게 준 것이었죠. 특종을 잡기 위해 상사는 사라에게 만남을 주선하라 시키게 되고 <목소리> 호감이 있던 사라는 이걸 빌미로 전화를 한 것이었죠. 그렇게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상사의 <목소리> 압박이 들어오는데요. 연애 코치는 철저한 보안이 생명이죠. 음식을 권하는 남자 때문에 위기는 넘어가고 그런데 뭔가 이상신호가 오는데요 알러지가 있던 음식을 먹은 것이었죠 그리고 서서히 변해가는 히치의 얼굴 여러분들 보고스 아세요? 닮지 않았나요? 그리고 자연스레 사라의 집에서 휴식을 취하게 되고 두 사람은 진솔한 얘기를 나누게 되죠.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빨리 돌릴게요. 아무 일도 없었지만 급 가까워진 한 쌍의 커플이 되 버렸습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헤어지기 아쉬워서 뒤로 돌아보는 거. 연애 고자인 제가 공감이 됩니다. 그런데 사라의 베프에게 문제가 생겼는데요. 그건 남자에게 차인 것이었죠. 씨라시로만 돌던 데이트 코치의 얘기가 진실이었던 걸 알게 된 사라는 베프를 찾. 그 놈에게 찾아가죠. 이 놈은 불순한 목적으로 히치에게 의뢰하고 까인 놈이네요. I know this. We 히치의 영업용 번호를 받아낸 사라는 친구의 복수도 잊지 않죠. 알버트의 두 번째 데이트 역시나 칠칠 맞은 모습을 보이는 알버트. 하지만 분위기가 써 나쁘지는 않네요. 네, 드디어 그 시간입니다. 라면 먹고 갈래. 꼴 보기 싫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만해. Park Zoo, 히치에게 의뢰가 들어왔는데요. 그건 사라가 특종을낚기 위해 던진 미끼였죠. 아무것도 모르고 나타난 히치. Take a look. How'd you 사라는 배신감에 자리를 피하고. 알버트는 누구에게 발사할 사람이 아니기에 히치는 이 남자가 수상하여 자리를 피하죠. 그날 밤 히치에게 배신감을 느낀 사라는 미쳐 날뛰게 되고. 사라는 히치의 진심이 아닌 선수의 작업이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 사라는 기사를 실어버립니다 여자를 꼬시기 위한 작업들인 것 마냥 기사가 나와버렸고 모든 게 주작이 되어버린 것이죠 사라는 친구의 부탁으로 남녀들의 모임에 나오게 되고 Excuse me. Albert Brenneman is a good man. Look, I've already got your number, so why don't you go consult your conscience? Certain aspects of my job that are secretive, alright? You handled me. You manipulated me. You're the date doctor, right? You're the date doctor? What the hell did I ever do to you, huh? Am I missing something? Why don't you go hit a titty bar with your buddy Vance. 이제야 wow. 원인을 알게 된 히치. Oh, 히치는 자신의 직업에 해의감을 느끼게 되죠. 사라는 제리맥 가이어 영화를 보며 자신의 상황인 것마냥 눈물샘을 자극하고 알레그라 또한 공허함을 느끼고 있었죠. 히치에게 사하러온사라 돌아온 말은 고작 일주일 전쯤에 여자일 뿐이었던 상처받는 말. 히치는 자신의 일에 완전히 해이감에 빠져 있었고 그때 찾아온 알버트. Honestly, I never knew I could feel like this. You will just give it time. It. I don't want to. And if this is the only way I can stay connected with her, then well, this is who I have to be. You can adapt. So let me get this straight. You're selling t h i s stuff, but you just don't believe in your own product. 알버트의 팩트에 This whole time I I was the 얼어버린 히치. 히치는 알버트의 진실을 말하기 위해 알레그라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알레그라는 알버트의 모든 행동에 믿음을 잃은 상태였죠. 그런데 코치한 대로 하지 않았던 알버트. 히치는 이제서야 느끼게 되죠 짜여진 각본이 아닌 진짜 모습과 진심이 먹힌다는 것 그때 히치는 짜여진 각본이 아닌 자신의 진심을 전하러 사라에게 달려갑니다 can i talk to you what do you want hitch you a whole lot of reasons that don't make any sense to me just in this area i want to be miserable 드디어 문이 열리는데 이 남자 뭐지 알렉 히친스 톰레 i'll just put this in the car 한발 늦은 건가요 남자는 뭐다 직진이다 차에 뛰어들면서까지 진심을 보여준 히치에게 사랑을 so, like huh? nah, 그렇게 알버트와 히치는 해피엔딩으로 사랑을 찾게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미소를 띄우며 봤는데요. 중간중간 나오는 개그 코드들이 유쾌한 영화였네요. 웃으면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영화, 미스터 히치. 추천드립니다. 이건 저의 선물이고요. 감사합니다. 시겐이었습니다. 시...